경찰이 고와두게툐라는 알 수 없는 내용의 112 문자 메시지를 소홀하게 넘기지 않고 신고자의 위치를 추적해 교제 폭력 피해자를 구조했습니다. 27일 경찰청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제주경찰청 112 상황실에서 근무하는 김대현경위는 최근 새벽 시간대 아무 말 없이 우는 여성의 신고 전화를 받았습니다. 김경위는 무슨 일이냐며 계속 대화를 시도했지만 신고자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전화를 끊어 상황 파악을 할 수 없었습니다. 잠시 후 오전 2시 19분 고와두게툐라는 문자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김경위와 함께 근무 중이던 박소은 순경은 처음엔 오타인 줄 알았는데 키보드를 조합해서 보니 고와두게툐가 도와주세요와 비슷한 키보드 위치였다고 말했습니다. 박순경은 즉시 코드 1지령을 내렸습니다. 신고 위치로 출동한 경찰이 확인한 결과 당시 현장은 교제폭력으로 피가 흥건했습니다. 경찰은 피해자를 구조한 후 가해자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.
처음엔 오타인 줄 알았는데 키보드를 조합해서 보니 고아두게토가 도와주세요와 비슷한 키보드 위치였습니다. 경찰은 그 오타 속에서 도와주세요라는 간절한 외침을 읽어냈습니다. 말하지 못해도 울기만 해도 우리는 반드시 알아챕니다. 그리고 곁에 있습니다.